안녕하십니까, 나름부자입니다. 주말 마시나요? 저는 지금 부천에 와 있고요. 부천에서 오늘 어제는 광주에 가서 지식산업센터 특강을 하고 하루 종일 먼 장거리 갔다 오고 나서 오늘은 부천 집에서 뭐 혼자 있다 보니까 특별한 거 없고 좀 늦잠 자고, 그 다음에 인터넷을 통해서 역시 하루도 빠짐없이 전국 부동산은 아니더라도 지금 저평가돼 있는 그쪽으로 좀 이렇게 쑥 훑어보고 투자권을 하나 또 이렇게 한번 봤어요. 우리 딸내미가 내년에 이제 올해죠, 올해 3월달에 입학을 하고 성년이 3월달에 됩니다. 성년이 이제 3월 며칠인가 <laughs> 생일이니까 거기가 지나면은 만 19세가 넘어서서 성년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떤 걸 사줘야 되나 고민하고 하나 또 보고 있어요. 몇천 투자로 아파트를 찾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내일 모레 한번 임장 갔다 오고 투자를 시켜줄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것저것 보고 있는데 항상 지나고 나면 해야 될 걸, 할 걸, 말 걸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시고 과거에 아파트 시장, 서울시장, 뭐 부천시장, 그런 시장을 찾아서 투자를 하시는 방법. 제가 지식산업센터를 투자를 본격적으로 하고 한 것은 아파트 시장의 5년 전 시장, 3년 전 시장이 어딜까? 그런 걸 찾아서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. 자, <laughs> 예, 새해 인사드리면서 오늘 휴일 뭐 하시는가 안내 인사도 드리고, 아, 이거 손으로 이렇게 휴대폰을 들고 찍으니까 팔이 좀 한 2분 넘어 뿌리니까 팔이 아프네. 자, 시간 될 때 한 번 더 여러분과 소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! 올해 개인적으로 이루고자 하는 일 다 이루시고 모두 10억 이상, 뭐 50억 이렇게 벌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1000억을 목표로, 그리고 올해는 스타벅스를 꼭 해보겠다. 여러분과 우리 실전방과 함께 해보겠다. 감사합니다.